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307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지혜가 우리 안에 역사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무엇인지 본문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혜가 공개적으로 어리석은 자들 향해서 돌이키라고 하는데요. 다 들리도록 큰 소리로 말합니다. 누구나 알도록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오랜 습관과 고질적인 죄악의 삶에서 벗어나도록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킨다면 지혜가 자신의 영을 부어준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 어리석은 자는 지혜를 거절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지혜가 손을 내밀어도 외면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을 고치고 돌이키는 교훈을 멸시하고 책망을 받지 않는 모습인데요. 자신의 한계를 모르기에 배우려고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또 자신이 기준이기 때문에 남의 말을 듣지 않는 모양입니다. 지혜를 거부하는 것은요, 교만이고요, 뒤로 후퇴하는 퇴보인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자의 안일함이요, 그들의 심판과 죽음에 이르게 하는 거짓 평화임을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깨닫게 합니다. 하지만 지혜의 말을 듣는 자들은요, 분명히 평안하고 두려움 없이 안전할 것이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평안과 형통 안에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그 큰 소리의 소리를 듣고 돌이키며 하나님 안에서 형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